그리고 진실이라는 내용으로 깊이 고민하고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지금의 우리의 상황은 굉장한 위기입니다. 어떻게 그 사람들이 그렇게 조직은 생각지도 않고 부모님은 생각지도 않고 섭리는 생각지도 않고 자기만을 위한 멘트를 하고 있는가? 정말 슬퍼요. 우리는 그분들을 중심 지도자로 모셨고 그 사람들이 얘기할 때 절대 순응했어요. 아, 이건 아닌데 하면서도 순응했는데 정말 이건 아니다. 그 두 사람을 알았다는 것이 자괴감이 들어요. 왜 내가 그 두 사람을 알았을까? 정말 기가 찰 일입니다. 그때 그 당시에 7월 18일 날 20대가 왔다고 그랬습니다. 어제부터 오늘 내일 이번 주 내내 한국의 언론은 이 부분을 다룰 거예요. 정치 권력도 다룰 것이고 국가 권력에서도 들여다볼 거예요. 모든 뉴스의 탑이에요. 메인이에요. 이 뉴스가 여러분 솔직히 얘기하면 우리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우리한테 한마디 의논한 것도 아니고 우리하고 논의한 것도 아니고 자기들 멋대로 다닌 거잖아요. 와, 정말 슬퍼요. 정말 슬프다. 끝이 없어요, 뉴스가. 그래서 여러분께 언론에서 흘러왔던 그동안의 과정을 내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 사실과 진실의 차이. 언론에서 처음에는 5개 항에 대해서 얘기를 끝없이 했습니다.
5개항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지금은 그 부분은 쏙 들어갔습니다. 왜 들어갔는가? 좀 이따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러다가 그것이 말이 안 된다, 그것이 무슨 로비거리가 되느냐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다음에 권성동 1억 건이 나왔어요. 이것은 사실이라면 사법적 처리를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어머님께서는 9월 17일 출두를 하셨고 9월 18일 날 10시에 국힘에 가서 압수수색을 했는데 120만 국힘 입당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웃을 수도 없고 울 수도 없었어요. 와, 우리 교인이 120만이나 되는가? 말이 안 된다 그랬더니 오후 3시에 11만이라고 12만이라고 이렇게 얘기가 돼서 나옵니다. 결국은 9월 22일 어머님을 구속하기 위해서 확실한 근거도 없이 여론몰이를 했다. 여론몰이를. 그러면 어머님은 확신범이 아니고 종교 지도자고 연세가 있기 때문에 무죄 추정의 원칙에 의해서 불구속 상태여야 되는데 구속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18일 날 천정궁 압색이 들어왔을 때 그들이 찾고자 했던 내용들이 없어서 다소 실망스러웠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결국은 11만 어쩌고저쩌고 하더니 9월 25일 날 검찰발로 3,400명 확인 그랬어요. 3,400명. 그런데 최근에 저희들이 얘기를 듣고 알아보니까 권성동 의원 공소장에 입당한 사람이 2,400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가정연합의 회원이 2,400명만 입당을 했다 하는 결론이 됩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웃습니다. 한 언론에서 대통령 취임식 장관 행사 참석에 대한 내용을 쭉 썼습니다. 이것은 로비거리가 안 된다. 대가정연합에서 어느 지도자나 갈 수 있는 대통령 취임식에 참석하려고 로비를 했겠는가?
그리고 해외에서 폼페이오 장관, 아프리카 지역의 청년 장관들이 수없이 왔을 때 이것은 아니다 하는 언론들이 여기저기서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월간 조선에서 구체적으로 정리를 해서 썼어요. 이건 로비감이 아니다. 그래서 조용해지더니 그 다음에는 이제 11만 명 설이 끝없이 언론에 나와요. 근데 지금은 이제 11만 명 그 얘기는 전혀 없지요. 2,400명이라고 그랬기 때문에. 그래서 이분이 한번 얘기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권성동 공소장에 보면 2023년 국민의힘 대표 선거 직전 집단 입당한 통일교도 2,400명 이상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내용은 이런 겁니다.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이 2022년 11월 1일부터 2023년 1월 30일까지 3개월간 통일교인 2,400명 이상을 국민의힘에 입당시켰다. 제가 이걸 왜 황당하다고 하느냐면 지금까지 제목은요, 통일교도 10만 명 국민의힘 집단 입당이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김건희 특검이 이 사건을 수사한 거 아닌가요? 10만 명이라면 통일교도나 누가 조직적으로 움직이지 않고서는 10만 명이라는 사람이 특정 정당에 뭐 한 3개월 내에 가입하는 건 그건 기적이죠. 불가능한 거죠. 중앙선관위 작년 말 기준으로 한 통계를 보면요, 우리 국민 4명 중에 1명은 당원입니다. 민주당이 500만이라고 하고요. 국민의힘이 444만이라고 하네요. 그러면 국민의힘 기준으로 따지면 전 국민 유권자의 10분의 1 정도가 국민의힘 당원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통일교도를 통칭 20만이라고 하거든요. 통일교도 그 명부 압수했을 때 뭐 120만 정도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전 국민의 10%가 국민의힘 당원인데, 그러면 정상적으로 본다면 통일교도 중에서도 10% 정도가 국민의힘 당원이라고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 계산하면 그러면 12만 정도가 국민의힘 당원이 돼도 정상이다 이게. 왜냐면 전 국민의 10%가 당원이니까. 물론 통일교도들이 그 전에 가입한 사람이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어쨌든 2023년 3월 8일 전당대회 직전 3개월 그동안에 2,400명 정도가 가입했다. 그러면 이게 통상적인 가입 수준 아닌가? 3개월 동안 통일교도 2,400명이 가입했다. 누군가가 조직적으로 집단 입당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나요? 저는 할 수 없다고 봅니다. 2,400명 할 수 있죠. 이 당이 440만 명이 당원인 당입니다.
그럼 최초 10만 명 입당설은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거냐? 이 수사를 하려면 이거부터 규명을 해야 됩니다. 10만 명 입당설은 어디서 나온 겁니까 도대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통일교도가 조직적으로 입당했다 그러면 뭐 한학자 총재가 이제 뭐 지시했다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건데, 통칭 120만 명인 통일교도 중에서 그래 총재가 지시했는데 그런데 가입한 사람이 2,400명밖에 안 된다. 그럼 우선 느낌이 어떻습니까? 아, 조직적이 아니구나. 그런 거 아닌가요? 총재가 지시해도 아무도 듣는 사람이 이게 120만 명에 2,400명이면 몇 퍼센트죠? 10%가 12만, 1%가 12,000. 그러면 한 0.4%? 아니, 통일교라는 이 종교 집단에서 총재가 국민의힘 가입시켜라 라고 했는데 그 말을 들은 사람이 0.4%밖에 안 된다. 그럼 이건 조직적이지 않다는 얘기가 되는 거 아닌가요? 그게 과연 가능한 논리인가? 그리고 찾아보니까 전체 투표자 수가 46만 1,313명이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김기현 의원이 24만 4,163표, 그래서 52.93%로 득표를 했다고 하는데, 자, 전체 투표수 46만 명 중에서 1,400명, 이거는 뭐 아무런 영향이 없다고 봐야죠. 그런 거 아닙니까? 2,400명 가지고 그게 되나요? 16만 명이 투표하는 데에서 최소한도 2, 3만은 돼야 되는 거 아닌가? 2, 3만. 2, 3만 가지고도 어렵죠. 이 정도가 되면 수사를, 아, 이거는 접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걸 지금 공소장에 적어놓고 통일교도 집단 가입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냥 이건 통상적인 가입일 가능성이 오히려 더 높다. 처음에 10만 명, 뭐 11만 명 집단 가입, 이거 어디 갔느냐 이거. 2,400명 찾아내놓고서. 2,400명밖에 없는 거, 이거는 뭐 그냥 수사를 통해서 밝힌 것도 아니고 명부를 가지고 대조해서 겨우 일치하는 게 2,400명이라는데, 이렇게 되면 처음부터 가설이 잘못된 거 아니냐. 오히려 거기에 힘이 실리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통일교도 10만 명 집단 입당설 어디 갔느냐는 거죠. 저는 언론도 그러면 김건희 특검이 처음부터 헛소문을 퍼뜨린 것 아니냐, 이런 의문이 듭니다. 2,400명 가지고 뭘 어떻게, 집단 입당도 아닐 가능성이 높을 뿐더러 이게 뭐 김기현 후보를 지원해서 당선시켰다? 이건 더더욱 아니고, 제가 보기엔 집단 입당 어쩌고 하는 얘기는 이제 김건희 특검 입에서는 나오면 안 된다. 물론 수사라는 걸 시작을 하려면 가설을 세우고 수사를 합니다. 이런 거 아니야 하는 혐의점이라는 게 있죠. 근데 10만 명 들춰냈는데 2,400명 나왔다 그러면 그건 혐의 없음이 돼야 정상이지요. 안 그렇습니까? 한번 좀 더 지켜보시죠.
그래서 이제 그 숫자에 대해서 논쟁이 되니까 다시 이제 나오는 억측이 100억설입니다. 100억설.
그런데 지금까지 그 100억에 대한 얘기는 한두 번 나오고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끝없이 여론몰이를 한 게 아니냐. 그래서 전 실제로 사실로 언론에 밝혀졌지만 진실이 아닌 것이 지금까지 나온 것들이 많이 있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론몰이 후에 지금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1억 4천 쪼개기 후원금입니다. 이제 이 후원금 때문에 여기저기에서 많이 논쟁이 되고 나오는데, 그동안에는 국힘에만 후원하는 줄 알았는데 최근에 판사 앞에서 민주당에도 후원했다라고 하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온 언론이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온 언론이. 이게 누구를 위한 것이냐? 누구를 위해서 이렇게 했는지, 정말로 부모님을 위해서 한 것인지, 아니면 섭리를 위해서 한 것인지, 아니면 자기를 위해서 한 것인지 가눌 길이 없어요. 가눌 길이. 그런데 여기서 또 놀라운 것은 중앙일보에서 단독으로 했는데 15명이 여당에 있다 하는 내용이 이렇게 또 나와서 정말 힘들게 합니다. 조금 전에 했던 그분이 TV조선의 패널로 하루에 끝없이 나오신 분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교가 국민의힘에 지원을 했다. 뭐 이런 걸 특검이 지금 수사를 하고 있죠. 근데 재판 과정에서 아, 이 특검이 선택적으로 기소했구나 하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중앙일보 취재에 따르면 이런 거죠. 어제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27부 재판이 열렸는데요. 통일교의 쪼개기 후원금에 대한 재판입니다.
근데 이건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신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당 야당 할 것 없이 정말로 난리입니다. 이것이 우리하고 뭔 상관이 있습니까? 우리가 쪼개라고 그랬어요? 보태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온 언론이 난리예요. 그랬더니 또 최근에 나온 내용이 또 하나 있습니다. 정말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거예요. 현 정부의 외교 라인하고 그때 한국에 왔을 때 부대통령을 만나게 해줬던 사진들이 드러나고 있어요. 이 사진들을 누가 갖고 있겠어요? 여기 간 사람 외에는 사진을 가지고 있을 수가 없어요. 뭐냐 그 말이야. 그러면 실제로 한국의 정치 정당이 해온 것을 보면 그들은 끝없이 정당 가입을 시키기 위해서 모든 조직을 다 만나고 다녀요. 안 만나는 게 아니에요. 여기도 보면은 서울시에서 3,000명을 이렇게 가입시켰다. 수원시 연합에서는 10,000명을 가입시켰다. 이런 것들도 옆에서 얘기하고 있지만 별 소식이 없어요. 그리고 정당에서는 종교인들을 만나기 위해서 많은 프로그램을 만들어요. 여기도 보면은 7대 종교가 모여서 누구를 지지한다라고 했어요. 그분들을 모시고 발대식도 해요. 그리고 한국의 정치 권력은 종교계가 많기 때문에 종교 지도자들 만나서 교감하기 위해서 끝없이 만나서 이렇게 대화를 합니다. 찾아가서 혹시 우리가 도와줄 게 뭐 있습니까 하고 묻기도 하고, 또 부처님 뜻을 받들기도 하고 예수님의 뜻을 받들기도 하고 해서 교감하기 위해서 가서 만나서 대화를 하지요. 그렇다고 종교 지도자들이 찾아다니는 건 아니, 정치 지도자들이 찾아다니는 건 아니에요. 정치 지도자들이 찾아다니면서 교감을 하고 싶어 하지요. 여러분, 근데 이제 이게 하나 난리가 났어요. 이분이 저는 누군지 모르겠어요. 우측에 있는 두 사진 속에 왼쪽에 계신 분은 뭐 나라의 책임자니까 알겠는데 오른쪽에 있는 분은 누군지 모르겠어요. 이분이 누구죠? 천심원회를 한 번도 온 적이 없기 때문에 알 수가 없어요.
제가 볼 때는 그 두 지도자가 천심원에 한 번이라도 왔더라면 이런 사고는 안 쳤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안 왔잖아요. 그리고 뒤에서 끝없이 방해했잖아요. 그러면서 던진 말이 있어요. 기도해서 다 될 것 같으면 섭리가 이렇게 늦어졌겠냐. 제가 그래서 그랬어요. 기도 안 하고 되는 게 뭐가 있냐. 우리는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기도해서 얻어지는 것들을 이적 기사를 많이 봤잖아요. 아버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기도 안 하고 되는 게 없다. 그 두 사람은 기도 안 했어요. 자기 머리만 믿었지. 주변에 있는 사람이 천심원 철야에 가면 뭐하고 있느냐고 큰 소리 쳤고, 정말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지금도 전국에서 전 세계에서 보고 싶어하는 지도자가 있어요. 그런데 안 나오고 계시잖아요. 제가 얘기했어요. 금요일 날만이라도 나와라. 누군지 아시는 분은 알 거예요. 우리가 이 어려울 때일수록 심정으로 마음으로 하나 돼서 뭉쳐서 가야지. 철야의 정성도 참석 안 한 사람들이 뒤에서 책임 운운하고 있어요. 이 어려울 때는 우리가 정말로 하나 되어야 돼요. 어머님이 뭐라고 말씀해? 하나 되라, 용서해라. 우리 하나 돼야 돼요. 그래도 이 어려운 때 천심원 정성이 있고 원장님이 계시기 때문에 저희들이 마음적으로 정신적으로 버틸 수 있지. 만일에 이것마저 없었다면 우리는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감당할 수 없어요. 정말로 우리 조직을 걱정하고 뜻을 걱정하고 어머님을 걱정하신다면 뒤에서 엉뚱한 얘기하지 마시고 같이 모여서 고민하자. 그리고 기도로서 해답을 얻자 하는 말씀을 정말 드려보고 싶어요.
정말 뒤에서 유언비어 남발하지 말고, 정말 분열을 조장하지 말고, 여러분 정말 간절히 호소드리고 싶어요. 우리 식구가 아닌 이분은 언론인이요 작가요 교수인데 부모님 양이분의 자서전을 읽고 이렇게 글을 썼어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통일교 문선명 총재와 한학자 총재 자서전을 읽고 있다는 소식을 페이스북에 올렸더니 걱정해주는 지인들이 적지 않다. 직설적으로 그런 표현은 쓰지 않았지만 왜 그런 이단 종교에 관심을 갖느냐는 투였다. 더러 자극적인 말도 했다. 나는 또 한 번 느꼈다. 우리 사회에 종교적 편견이 심하다는 것을 하루아침에 해소될 일도 아니라고 보았다. 나는 두 권의 자서전을 백지 상태로 읽었다. 어떤 편견이나 선입견도 없었다. 두 권 모두 자서전이라는 한계는 있으리라고 본다. 그들이 내세울 만한 것만 다루지 않았겠느냐고 생각한다. 그렇다 하더라도 큰 감동을 받았다. 한학자 총재 자서전을 먼저 읽었다. 그리고 칼럼을 두 개를 쓴 바 있다. 통일교를 다시 보게 됐다는 내 솔직한 감정도 나타냈다. 어젯밤부터 조금 전까지 문총재 자서전 평화를 사랑하는 세계인을 모두 읽었다. 한 총재님의 자서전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더 흥미진진했다. 나는 이 책을 읽으면서 두 사람이 떠올랐다. 김구와 김우중, 그리고 김구는 문총재보다 훨씬 위였고 김우중은 한참 밑이다. 김구와 김우중 자서전도 읽은 적이 있다. 지금껏 가장 재미있게 읽었던 자서전은 김구와 김구의 백범일지다. 김구는 용맹했고 김우중은 세계를 무대로 활동했다. 문 총재는 둘 다 갖추었다. 특히 문 총재님의 자서전은 젊은이들이 꼭 읽어보기를 권한다. 한 총재의 자서전도 그렇다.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는 방식이 잘 나와 있다. 두 사람은 이론가가 아니다, 실천가다. 내가 더욱 높이 평가하는 대목이기도 하다. 특히 문 총재는 남북한과 미국에서 몇 차례 형무소에 간 적도 있다. 그럼에도 의지를 굳히지 않았다. 불굴의 정신을 엿볼 수 있다. 책 내용은 따로 소개하지 않겠다. 읽어보면 다 안다. 문선명 한학자 총재 부부가 추구하는 것과 내가 추구하는 덕목이 상당 부분 일치했다. 그래서 두 분을 존경하게 됐는지도 모르겠다. 지금도 통일교회와 두 총재에 대해서는 이단 또는 사입이라고 깎아내리는 경향이 있다. 물론 통일교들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다. 이런 것부터 고쳐야 한다는 것이 내가 내린 결론이다.
선입견만큼 무서운 것이 없다. 내가 어릴 적에 이런 교육을 받았다. 김대중은 빨갱이다. 실제로 충청도 초등학교 다닐 때 김대중 후보가 나온 선거 포스터에 낙서를 하거나 못질을 하면서 잘했다 칭찬을 하기도 했다. 그랬던 내가 나중에 기자가 되어 청와대 출입 기자를 했고 기자단 전체 간사로 DJ를 가까이 볼 수 있었다. 어릴 때부터 가졌던 선입견이 모두 무너졌다. 김대중은 누구의 말처럼 100년에 한 번 나올까 만 인물이었다. 통일교를 무턱대고 이단으로 배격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고 본다. 문선명 한학자 총재는 위인임이 틀림이 없다. 그들이 세계 평화를 위해서 한 일을 보라. 국내 나아가 세계적으로 그들만큼 평화를 위해 헌신한 사람이 없다고 여긴다. 아마도 두 사람에 대한 평가가 달라지지 않을까 생각한다. 나는 솔직한 서평이자 소감이다. 라고 이분이 올렸어요. 응? 세상 사람도 이렇게 평가하는데 우리들은 정말 같은 공동체로서 하나 되자, 하나 되자 하는 말씀을 드리고 동영상을 하나 보고 모든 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 깊은 고통의 길 위에도 하늘의 뜻 품고 계시니 우리가 눈물로 기도하며 사랑의 찬양으로 지키리라. 참어머님, 우리의 빛이시여, 고난의 밤 꺼지지 않는 등불, 하늘 부모님과 하나 되어 온 세상 품으실 영원한 사랑. 억울한 세상의 무거운 굴레도 진리의 길 막을 수 없으리. 평화의 꿈 위해 흘린 눈물 우리의 심정으로 새기리라.
참 어머님, 우리의 빛이시여, 고난의 밤 꺼지지 않는 등불, 하늘 부모님과 하나 되어 온 세상 용서할 영원한 사랑. 외로운 길 걸어가실 때 우리의 노래가 위로 되길, 어머님 곁에 영원히 머물며 끝까지 함께하리라 다짐합니다. 참 어머님, 우리의 빛이시여, 고난의 밤 꺼지지 않는 등불, 하늘 부모님과 하나 되어 온 세상 품으실 영원한 사랑.
예, 감사합니다.
네, 효정의 심정으로 진실의 내용으로 은혜롭게 효정 보고해 주신.